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의 그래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자, 반비례 관계는 두 변수의 곱이 일정한 관계죠. 그 관계를 그림, 즉 그래프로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4라는 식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우린 먼저 대응표를 만들어야 되죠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. 그런데 여기 왜 0이 없을까요? 그렇죠. x는 분모잖아요. 분모에 0이 들어갈 수 없습니다. 그래서 0 빼고 1, 2, 4 이렇게 대입을 해보면 그때의 y값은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4, 4, 2, 1이 됩니다. 이것을 순서쌍으로 나타내서 이 점들을 좌표 평면에 나타내 보도록 하면, 자, 그러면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1은 여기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2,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4 이렇게 좌표 평면의 점들을 나타낼 수 있겠죠. 그 다음에 x의 값의 간격을 좀 더 촘촘히 하면 그래프의 모양이 점점 곡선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우리가 보면 x의 값이 아무리 작아져도 0이 될 수 없죠. Y의 값도 아무리 작아져도 0이 될 수 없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이 그래프는 x축, y축과는 만나지 않아요. 그리고 점점 더 y축에 가까워지는 이런 그래프가 생길 거고, 또 보면 점점 x축에 가까워지는 이런 그래프로 나타낼 수 있는데 곡선 그래프로 나타내게 됩니다. 자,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의 그래프의 성질. 자, 반비례 관계 y는 x분의 a의 그래프는 좌표축에 점점 가까워지면서 한없이 뻗어나가는 한 쌍의, 그러니까 한 세트인 거죠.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한 세트의 매끄러운 곡선입니다. 자, 여기 한번 볼까요? 각 사분면에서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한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사분면에서 제1사분면에서 x의 값이 증가했어요. 그럼 이때 y 값은 여기에 있다가 이때 만약에 x의 값이 증가해서 여기 x면 이때 y 값은 이렇게 되니까 여기에 있다가 여기로 감소했죠. 그래서 x가 증가함에 따라 y가 감소하는 걸 알 수 있어요. 제3, 4분면에도 x의 값이 증가함에 따라서 y 값이 감소하는 걸 알 수 있죠. 자, 그래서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은 감소한다. 그래프로 확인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a가 0보다 크면 그러면 자, y는 x분의 a인데 양변에 x를 곱해줍니다. 자, 그럼 a는 xy가 되죠. 두 수의 곱입니다. 두 변수의 곱이죠. 근데 a가 0보다 크다는 거예요. 그러면 이 xy의 부호가 어떻겠어요? 부호가 같겠죠.
부호가 같으니 플러스 콤마 플러스가 되거나 아니면 마이너스 콤마 마이너스가 되겠죠. 그러면 이 반비례 그래프를 만드는 점들이 제1사분면 혹은 제3사분면에 있을 거니까 이때 a가 0보다 클 때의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도 제1사분면과 제3사분면을 지나게 됩니다. 자, a가 0보다 작아요. 그러면 x, y 두 수의 곱이 0보다 작다는 얘기니까 그러면 x, y의 부호가 다르다는 얘기가 되겠죠. 그러면 x, y 부호가 다르니까 마이너스 콤마 플러스가 되거나 플러스 콤마 마이너스가 될 텐데 이때의 점들이 제2 4분면과 제4 4분면에 위치한 점들이잖아요. 그래서 이 점들이 지나가는 이 점들로 만들어진 그래프도 제2 4분면과 제4 4분면을 지나는 그래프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때는 어떤 때냐면 a가 0보다 작을 때죠. 이때 x의 값이 증가하면 x가 여기일 때 y 값은 여기에 있겠죠. x가 증가했어요. 그때 y 값은 여기에 있겠습니다. 그죠? 그럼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하는 걸 알 수 있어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도 x가 증가하면 그랬죠. 이때의 x가 여기면 이때 y 값은 여기가 되겠습니다. 그죠? 근데 x가 지금 증가했어요. x가 여기 있으면 이때 점을 지나는 y 값은 여기 있겠죠. X가 증가하면 y도 어떻게 되고 있어요? 증가하고 있죠. 그래서 x의 값이 증가하면 y의 값도 증가한다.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. 자, 반비례 관계의 그래프 특징. 반비례 관계도 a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점 1, a를 지납니다. x에 1을 대입하면 y는 a가 되죠. 자, a의 절대값이 클수록 이번에 반비례 그래프에서는 a의 절대값이 크면 클수록 원점에서 멀어지는 그래프가 되고요. 그 다음에 a의 절대값이 작으면 원점에 가까운 그래프가 됩니다. 반비례 관계의 y는 마이너스 x분의 3에 대하여 다음 물음에 답하시오. X와 y 사이의 관계를 나타낸 아래 표를 먼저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X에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y의 값은 1이 되겠죠. X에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 y 값은 3이 됩니다. 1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3이 되고 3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자, 그래서 저 순서쌍을 좌표 평면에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x가 마이너스 3일 때, 자, 그러면 이거 좌표 평면으로 나타내면, 좌표로 나타내면, 순서쌍으로 나타내면 이렇게 되겠죠. 마이너스 1,3, 1, 마이너스 3, 그 다음 3, 마이너스 1이니 이 점들을 모두 좌표 평면에 나타내보면 마이너스 3,1 여기 있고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1,3 여기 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1, 마이너스 3, 3, 마이너스 1이죠. 자, 그래서 일단 한 마이너스 2도 한번 넣어볼까요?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어떻게 되나요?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플러스 2분의 3이니까 마이너스 2를 대입하면 플러스 2분의 3, 즉 1.5쯤이니까 이쯤 되겠다, 그죠? 그 다음에 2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분의 3이니까 이쯤 위치하겠다, 그죠? 그래서 이 점들을 이으면 이렇게 곡선이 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한 쌍의 곡선으로 이루어지는 거 알 수 있습니다.